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강진아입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신비의 바닷길, 바다가 갈라지는 곳 최초, 조선 최고의 바닷길이죠. 자, 보령시 무창포 해수욕장입니다. 제가 여기서 계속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갈매기가 요렇게 저 밥을 달라고 이렇게 앉아있네요. 소리 지르면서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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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여러분, 오늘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수목금, 아이고, 토요일까지 바람 불고 태풍이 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놀러 드-, 오긴 왔는데, 여러분, 예. 아주 개판입니다, 지금. 개박살 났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아가지고 여러분께서 좀 놀러 올 것 같아요. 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쭈꾸미 축제 정말 좋아요. 맛있어요. 예. 아, 어제도 쭈꾸미 데치를 먹었는데 아주 입에서 녹더라고, 국산이라. 어? 초장 찍어가지고 소주 한 열 병 먹었거든요. <laughs> 호랑나비 됐어. 아스 호랑나비 날아봐. <laughs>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강진아가 열심히 이제 공연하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끝나면 이제 계룡산 벚꽃 축제로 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에, 여기 이제 바다가 이제 하루 갈라져요. 그걸 보러 오는 거예요. 여러분 꼭 여기 무창포 해수욕장을 오시면 고맙겠습니다. 기다리고 계시유. 감사해요. 예. 아, 예. 야, 일단은 어제는 바다가 갈라졌어요. 그래가지고 조개 잡는 사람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또 바다가 이렇게 들어왔네. 아하. 자, 그래서 이제 이, 이 갈매기들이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밥을 달라고 그래서, 아, 먹는 거를 줬으면 좋았는데 내가 못 드렸네요. 아유, 날아가는 거 봐. 예, 보세요. 에, 여기도 좀 가족끼리 편안하게 놀 수 있는 공간 같아요. 이렇게 뭐, 예, 편안해요. 어, 한번, 어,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여기 무창포로 오셔서 한번 오십시오. 예, 바다가 갈라지는 신비의 바닷길, 보령 만세랍니다. 친절, 봉사, 청결이랍니다. 예, 보령 만세. 아유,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시는 우리 노준석 프로듀서 감독님. 자, 얼굴 안 본 지가 한 달이 넘었네요. 음, 보고 싶습니다. 뭐, 계룡산이나 한번 만나요. 예, 예. 자, 그러면 과함한 사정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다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 아침 일찍 일곱 시 나와가지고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어요. 운동도 하면서. 여러분, 운동을 해야 건강합니다, 여러분. 웃음이 보약입니다. <laughs> 좋아. 아주 좋아. <laughs> 아유, 갈매기하고 놀겠습니다. 이렇게 일동 차렷! 젖받치고 불알 잡고 경례. 아, 딱 한 줄로 서 있네, 얘네들이. 아유, 안녕하세요. 우리 갈매기 사랑 여러분. 야, 한 줄 서 있어. 귀여운, 그냥 멋있다. 사랑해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무창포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리포터 배우 품바 강진아입니다. Thank you. 안녕히 계세요. Let's go.